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루비다육입니다. 네, 오늘 루비다육의 또 착한 국민이 아이서부터 네, 묵은둥이 아이들까지 쭉 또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신입으로 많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 보시고 찜도 해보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리 가서 네, 여기 2,000원짜리, 3,000원짜리 아이들 한번 볼게요. 네, 이 아이는 문가드니스입니다. 문가드니스가 아주 엄청 이쁘죠. 네, 이렇게 라인을 입술을 이쁘게 그리고 있는 문가드니스입니다. 네, 요런 아이도 한번 켜보시고요. 요런 아이 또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한 개는 3,000원이고 두 개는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고사홍입니다. 고사홍. 이렇게 입장이 아주 묵어가지고요. 도톰해진 고사홍이 들어왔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엄청 큼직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이렇게 너무 좋은데요. 예, 입장이 도톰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저는 이 고사홍이. 예, 입장이 도톰하고 색깔은 피멍으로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드는 게 너무 매력 있더라고요. 예, 저는 고사홍이 키우고 싶은데요. <laughs> 아직까지 없습니다. 고사홍이. 네, 이렇게 이쁘답니다. 예, 통통한 로제트가 반질반질한 그런 모습이 너무 매력 있습니다. 네, 이 고사홍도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한 개는 3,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예, 올리비아가 이렇게, 예, 자구가 많아가지고요. 아주 군색입니다. 완전 대품 군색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도 엄청 자구를 잘 올리더라고요. 예, 요렇게 생긴 아이들, 와, 요 아이 엄청 많죠. 네, 금기도 있습니다. 이 묵어가지고요. 요 아이도 또, 예, 요 아이들이 다 묵었어요. <laughs> 묵어가지고 피멍도 멋지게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자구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예, 금기도 살짝살짝 이렇게 품고 있고요. 여기 금기 있죠. 이 아이가 올리비아 금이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네, 이 아이가 슈퍼 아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이니. 네, 슈퍼 아인이라는 아이인데요. 입장이 아주 통통해가지고 아보카도 크림하고 약간 닮은 듯 하죠. 네, 와, 요게 살짝 펄감도 있습니다. 펄감도 있고요. 윤기가 잘잘 흐릅니다. 반질반질. 네, 좀, 골드 젤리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 <laughs> 재질은. 이 아이가 이렇게 생긴 아이, 슈퍼 아인이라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 하나는 3,000원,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와, 돌덩이처럼 단단하네요.
예, 이런 아이가 있고요. 여기는 스노우볼입니다. 스노우볼. 예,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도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 생장점 부분이. 예, 약간은 이 아이가 제가 볼 때는 <laughs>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꼭 온슬로우를 살짝 닮은 듯 하죠. 네, 스노우볼이라고 합니다. 네, 스노우자가 들어간 거 보니까 하얀 분을 이쁘게 올릴 것 같아요. 예, 이 아이 스노우볼이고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황홀한 연꽃인데요. 입술 라인을 아주 빨간 입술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너무 이쁜데요. 이 아이. 네, 황홀한 연꽃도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또 이런 아이가 새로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특이하죠. 은백설이라고 합니다. 은백설. 이렇게 잔잔한 얼굴이 엄청 멋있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은백설이라고요. 여기 8cm 풀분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잔잔한 얼굴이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네, 이렇게 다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목대도 살짝 늘어지는 목대를 하고 있고, 네, 이런 아이가 은백설이라고 합니다. 네, 처음 보는 아이고요. <laughs> 처음 접하는 아이입니다. 네, 은백설은 2개 5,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또 벨그레이브라는 아이입니다. 벨그레이브. 이렇게 또 그림, 백분으로 싹 그림을 그렸죠. 네, 이렇게 약간은, 뭐죠? 얼음공주 엘사처럼 이렇게 얼음 무늬를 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나 봐요. 이 아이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주 하얀 백분을 엄청 많이 바르고 있는 요 벨그레이브고요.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브레이브죠. 브레이브가 이렇게 입술을 싹 빨갛게 그리고 있답니다. 네, 사이즈도 좋고요. 이 아이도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홍옥입니다. 홍옥. 와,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홍옥이. 와, 진짜 예쁘죠? <laughs> 네, 홍옥 한번 키워보시고요. 네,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엘크온 철화입니다. 엘크온 철화. 네, 엘크온 철화. 이렇게 생긴 아이. 네, 이런 아이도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하나는 3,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2부 근무지입니다. 2부 근무지인데요. 금기가 살짝살짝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금기 보이죠? 네, 이렇게 금기 있는 2부 근무지인데요. 이 아이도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 아이는 별의 눈물이죠. 별의 눈물. 또 별의 눈물도 이렇게 착하게 나왔네요. 네, 이런 사이즈면 한 5,000원씩 하고 막 이러던데요. 아이도 백화라고 적혀 있지는 않은데 백화처럼 보입니다. 네, 별의 눈물 백화라고는 안 적혀 있고요. 네, 백화처럼 보입니다. 목대가 생기는 아이는 백화고요. 목대 없이 잔잔한 잔디처럼 생기는 아이는 적화랍니다. 네, 백화처럼 보이는 아이고요. 아이도 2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또 여기 호피 방울 복랑이가 또 이렇게 2,000원짜리, 3,000원짜리 <laughs> 네, 이 세 개 들어와 있네요. 와, 진짜 파격이죠. 네, 이런 호피 방울복랑 옛날에는 어마어마했던 아이, 이렇게 머리 한두 당도 몇십만 원 했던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호피 방울복랑이가 착하게 3,000원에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월셔죠. 월셔도 아주 보라색으로 엄청 이쁘게 물이 드는 월셔입니다. 이 아이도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위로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아이가 또 라울이죠. 라울이 이렇게 있고요. 동글동글하게 잘 묵어가고 있는 라울이 있고요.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비치 후리대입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네, 이런 아이도 두 개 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하올리아죠. 하올리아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네, 하올리아 자구를 잘 다는 아이. 요 옆에서 막 자구 올리고 있네요. 여기 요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올리아도 두 개 5,000원입니다. 아, 2,000원이네. 2,000원. 이 아이는 2,000원. 예, 옛날에 들어온 아이는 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스노우 킨입니다. 스노우 킨. 예, 스노우 킨이 있고 스노우 볼이 있고. <laughs> 네, 스노우 볼은 온슬로우처럼 생긴 아이고, 여기 스노우 킨은 요렇게 또 살짝 미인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금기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 금기가 있죠. 예, 백분은 엄청 뽀사시 올릴 것 같이 보입니다. 네, 요렇게 생긴 스노우 킨이고요. 이 아이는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레드 노블도 있습니다. 레드 노블, 요 아이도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머니메이커 금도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 색깔이 아주 이쁘게 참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논스타죠. 논스타도 와, 착하게 창 종류인데요. 와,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이런 아이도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논스타 옛날에 15,000원, 20,000원 했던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착하게, 예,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미인입니다. 홍미인. 예, 홍미인 색깔 진짜 이쁘죠. 예, 이렇게 살짝 목대도 생겼습니다. 홍미인이 이렇게 있고요. 손가락 화분에 싹 심어서 한번 이쁘게 길러보시고요. 네, 홍미인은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레드 벨벳이 다 시집을 가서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레드 벨벳. 네, 생장점이 아주 빨갛게 젤리로 물들어온 아이. 여기 이 부분이 아주 완전 빨갛게 물들어오는 아이죠. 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5개 남았네요. 네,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카카오 팁스입니다. 이 아이는 카카오 팁스. 손톱이 예쁜 아이죠. 네, 물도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손톱이 이쁜 카카오 팁스도 두 개 5,000원이고요. 네, 여기는 데비입니다. 데비인데요. 상처가 있네요. 이렇게 <laughs> 상처가. 네, 데비는 두 개 5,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와, 러블리 로즈 너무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러블리 로즈 볼 때마다 아주 <laughs> 네, 볼 때마다 아주 손잡고 싶어서 근질근질합니다. 네, 러블리 로즈는 누구나 다 그럴 것 같습니다. 저처럼. 예, 보면 볼 때마다 손잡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는 그런 아이죠. 이 러블리 로즈 엄청 알갱이가 크고요. 완전 왕 알갱이입니다. 왕 알갱이 이렇게 들어있고 러블리 로즈 한 개는 3,000원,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루돌프죠. 루돌프가 아주 손톱이 매력 있는 아이죠. 이렇게 손톱이 앙칼진 손톱을 싹 이렇게 휘어가지고요. 이렇게 휘는 매력이 있어요. 이 아이는 휘어 있죠. 이렇게 다 휘어 있습니다. 네, 루돌프 빨간 코가 되는 아이죠. 빨갛게 물드는 아이. 네, 루돌프가 있고 두 개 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선스타인데요. 이제 딱 이제 4개 남았네요. <gasps> 색깔이 점점 더 이렇게 빨간 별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빨간 별이 되는 아이 선스타 이렇게 있고요. 네, 4개 남았습니다. 6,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천녀검인데요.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다 얼굴이 이렇게 분질을 하고 있죠. 이 아이는 아니고, 네, 분질을 하는 아이 천녀검이 있고요. 네, 이렇게 분질을 거의 하는 것 같아요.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백봉인데요. 탈탈 묵은 백봉입니다. 얼굴도 짧아졌고, 네, 색깔도 이쁘고, 네, 백봉은 5,000원에 드립니다. 요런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두 개, 5,000원에, 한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웅동자 금이 있고요. 웅동자 금. 예, 손톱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예, 손톱이 지금 화상을 잘 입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예, 손톱을 화상을 잘 입는 아이인데요. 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웅동자 금이 있고, 오, 풍성합니다. 얼굴은 풍성하고 가격은 5,000원에 드립니다. 네, 또 여기는 소인재 금이죠. 네, 소인재 금이 풍성합니다. 네, 요렇게 10cm 포트인가요? 이런 10cm 포트에 들어있는, 네, 소인재 금이 목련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금도 잘 들어있죠. 네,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뮬리입니다. 뮬리가 물드니까요. 엄청 빨갛더라고요. 와, 지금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네요. 자구가 밑에 엄청 나오고 있고요. 예, 이런 뮬리가 들어와 있고 가격은 13,000원에 드립니다. 뮬리가 있고 13,000원이고요. TP 묵은둥이네요. TP철화 묵은둥이 완전 색깔도 이쁘고요. 와, 이렇게, 예, 완전 묵었죠. 와, 따글따글합니다. 예, 요렇게 따글따글한 이런 TP가 들어와 있고 가격은 9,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TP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 9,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독일 샴페인이 들어왔습니다. 아주 점점 더 진하게 물이 빨갛게 들어오고 있는 독일 샴페인 분생입니다. 얼굴이 3두도 있고요. 얘두도 있고, 네, 얼굴이 2두도 있고, 네, 다 조금씩 다르네요. <laughs> 네, 8cm 기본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8cm 풀분인데요. 네, 이렇게 넘쳤죠. 네, 외두짜리도 있고, 외두는 좀 얼굴이 크게 있고요. 이렇게 작은 얼굴이 3두는 작고 얼굴이 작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이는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또 줄리아나죠. 줄리아나가 인기가 항상 좋은 아이고요. 네, 또 들어오면 또 제 입구 되고 저 입구 되고 하는 아이죠. 네, 줄리아나가 이렇게 있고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있고 8,000원에 드립니다. 줄리아나가 이렇게 있고 8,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브레이브 철화인데요. 이쁘죠. 브레이브 철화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하얗게 맑은 톤에다 백분을 싹 바르고 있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온답니다. 이 브레이브 철화가. 네, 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이런 아이 묵었습니다. 묵은둥이가 들어왔네요. 완전. 이 아이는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브레이브 철화. 약간의 멀로랑 또 닮았다고 그러죠. 제가 <laughs> 맨날 멀로 대신으로 한번 이런 아이도 키워보시고요. 멀로 철화 대신. 멀로 철화는 조금 몸값이 하죠. 네, 몸값이 좀 하는 아이라 이런 아이로 대리만족 하시면 됩니다. 10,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천대전송 철화입니다. 네, 생얼도 있고 천대전송 철화가 이렇게 잘 꼬불꼬불 잘 엮여 있는 이런 아이가 들어왔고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천대전송 철화 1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또 마디바죠. 마디바. 마디바도 이제 시집을 많이 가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마디바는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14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청키죠. 청키 아주 빨갛게 분을 바르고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네, 진하게 들어있는 아이 청키인데요. 밑에 자구도 올리고 있고, 네, 이 사이즈는 13cm 포트입니다. 네, 이렇게 있는 청키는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버클리죠. 버클리죠. 버클리가 이렇게, 예, 잔잔한 송알송알하게 자구를 많이 올리고 있는 버클리가 있고요. 예, 버클리는 이 아이는 7,000원입니다. 얼굴 하나에 5,000원 하더라고요. 네, 요런 아이들 요 정도면 얼굴 많은 거죠. 네, 7,000원에 드립니다. 버클리 꽃향기는, 예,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지만 엄청 좋죠. <laughs> 네, 버클리 꽃향기 끝내줍니다. 네, 7,000원에 드립니다. 예, 요 아이는 또 이쁘죠. 아방가르드 색깔도 이쁘고 아방가르드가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었네요. 예, 요 아이는 더 들었고, 아, 진짜 이쁘네요. 예, 물이 이쁘게 들어있는 아방가르드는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네, 이 아이는 마순입니다. 마순. 네, 마순이 이렇게 백분을 아주 뽀사시하게 올리고 있고요. 예, 살짝 목대도 생겼습니다. 예, 하엽을 삐면 목대가 드러나겠죠. 네, 이렇게 목대도 생긴 이런 마순이 있고요. 예, 이렇게 고급진 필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죠. 네, 이 아이 6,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골드퀸이라고 합니다. 골드윈이라고 합니다. 골드윈. 예, 골드윈이 살짝 말간하고 닮았죠. 예, 이렇게 얼굴수가 엄청 많은 골드윈이 있고요. 7,000원에 드립니다. 10cm 포트고요. 네, 이 아이가 내종이라고 합니다. 내종은 이렇게 생겼는데, 예, 이 아이도 7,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글램 핑크입니다. <laughs> 글램 핑크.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너무너무 이쁘죠. 싹 입으로 무리고 있는 글램 핑크. 또 얼굴 2주짜리도 있네요. 네, 이렇게 있는데요. 5,000원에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백장미라고 합니다. 백장미. 예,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백장미. 뽀사시 이렇게 분을 바르고 있는 백장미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퓨어러브고요. 퓨어러브가 아주 층이 아주 촘촘하고 따글따글하게 완전 돌덩어리처럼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10cm 포트 같이 보이고요. 네, 10cm 포트인지 한번 볼게요. 네, 요렇게 나오네요. 네, 9.5cm 포트네요. 9cm 포트인가요? <laughs> 점점 내려가. 네, 9cm 포트 같이 보입니다. 네, 이 아이 5,000원에 드립니다. 퓨어러브고요. 네, 요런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캐롤입니다. 캐롤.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달려있는 캐롤입니다. 네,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 이렇게, 예, 전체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예, 캐롤이고요. 가격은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루츠입니다. 루츠. 네, 루츠가 이렇게 7,000원짜리 루츠가 있고요. 네, 이 아이는 핑크 드래곤이죠. 네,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이 핑크 드래곤이, 예, 싹 이렇게 손톱 라인을 아주 빨갛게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예, 핑크 드래곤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스노우 바니입니다. 네, 스노우 바니. 이렇게 보라보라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스노우 바니 5,000원에 드립니다. 백분을 아주 뽀사시 발랐습니다. 네, 이 사이즈도 지금 10cm 포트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가 또 프로스티 철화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솜털이 아주 보송보송하게 이렇게 나 있는 아이, 특이하게 생겼죠. 하얀, 예, 솜털이 이렇게 있고요. 예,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 프로스티 철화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펜지가 있고요. 펜지가 쌩얼이 이렇게 많은 펜지가 있습니다. 네, 쌩얼로만 다 쌩얼로만 돼 있는, 네, 이렇게 돼 있는 군생으로 돼 있는 아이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그린 페퍼라고 합니다. 그린 페퍼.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그린 페퍼고요. 요 아이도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섭세실리 금입니다. 네, 섭세실리 금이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아주 금이 엄청 복륜으로 이쁘게 잘 들었죠. 네, 가격도 착하고요. 10,000원, 5,000원씩 합니다. 5,000원입니다. 네, 누비노바도 금기가 있어가지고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누비노바 금기가 있는 아이. 네, 이렇게 3두로 돼 있고요. 가격은 10,000원. 이 아이는 4두로 돼 있고요. 네, 가격은 10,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백화는 또 이렇게 목대가 생기는 아이죠. 이렇게 목대가 꿀목대가 있습니다. 저 안에. 예, 저 안에 목대가 완전 꿀목대가 있고요. 예, 이 아이는 6,000원, 12,000원이네요. 12,000원에 드립니다. 예, 별의 눈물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스피나가 하나 있고요. 12,000원입니다. 네, 또 요렇게 이쁜 웨스트 레인보우가 몇 개 남았습니다. 네, 요렇게 얼굴이 3두씩 돼 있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가격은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다 이렇게 얼굴 3두 이상으로 돼 있습니다. 네, 13,000원에 드리고요. 와, 이쁘죠? 요 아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와. 네, 요렇게 이쁜 펄본베르크 금이 또 들어왔습니다. 펄본베르크 금. 예, 그렇게 몸값이 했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목대도 있고, 네, 이렇게 목대가 다 이렇게 있습니다. 좋게. 네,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왔는데요. 자구를 달겠죠. 네, 자구 달면 또 군생이 금방 되겠죠. 네, 이렇게 이쁜 펄본베르크 금을 오늘 12,000원에 드립니다. 아주 가격이 너무 착해졌네요. <laughs> 네, 펄본베르크 금. 이렇게 이쁜 목대 있고, 네, 이런 아이 12,000원에 한번 품어서 길러보시고요. 네. 이 아이는 서든벨이죠. 서든벨이 엄청 묵은 아이는 몸값이 하더라고요. 예, 묵은 아이는 몸값이 해요. 예, 요 서든벨 데려다가 한번 묵혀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착하게 18,000원에 나왔습니다. 예, 3두 돼 있습니다. 3두. 네, 다 3두씩 돼 있고요. 이렇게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서든벨이 있고요. 덴섬이 있죠. 덴섬. 예, 덴섬도 요 목대가 멋지게 또 목대를 만들어 가지고요. 목대를 드러나게 해서, 예, 목대 있습니다. 밑에 목대 있는데요. 목대를 드러나게 해서 분재처럼 한번 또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있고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라울이죠. 라울. 봉긋한 수형의 라울입니다. 네, 엄청 이쁘게 다 잘 달궈진 모습이고요. 목대도 꿀목대로 있습니다. 속에 목대가 꿀목대로 있고요. 네, 요 아이는 10,000원짜리입니다. 예, 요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너무 괜찮아요. 예, 봉긋한 수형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네, 목대는 꿀목대로 있고요. 이렇게 꿀목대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10,000원씩입니다.
네, 여기는 또 백년이라는 아이입니다. 백년, 뽀사시 백분을 이렇게 많이 바르고 있는 백년입니다. 얼굴은 3두도 있고요. 네, 거의 3두 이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4두인가요? 엄청 많습니다. <laughs> 네, 이 아이들 가격 15,000원에 드립니다. 백년이고요. 15,000원에 드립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